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네?
문보승.
보승.
손보승. 아, 손보 손보승 선배. 보승이?
어. 손보승이.
보승이 어떻게 알아?
촬영에도 안 해.
아, 보승이 지금 애 낳고 잘 살고 있잖아.
아, 형 어디야? 아니, 어, 우리 끝나서 여기 카톡 보니까 현장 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서 사 층 왔는데 아직 아, 아, 안 오셨다고 하셔서.
아직 밝다. 아직 밝아.
어, 천천히 와요.
음, 음, 음.
어.
진짜. 지금 저녁이 됐습니다.
어, 지금 오셨어요.
어, 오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제 거, 제 거고요.
이게 제 거예요. 네.
네.
네. 커피 안 들고 오세요.
드셨나요?
조금 다 먹었어요. 뭐, 뭐든 하나 먹고.
짠 하시죠. 짠.
커피 없으세요? 네. 네.
짠.
제 기억으로도 기도송을 하고 있는 소녀 혹은 천사가 항상 그려져 있고 기도하고 이렇게 적혀 있고 손글씨로 이렇게 써져 있는 굉장히 저 그때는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지란지교.
오. 숨 들어갑니다.
나중 나중.
아, 회전. 이야. 우리 다 쌩얼이야.
나 그래도 나름 화장한 건데.
칠다운.
일단
칠다운.
예.
안녕. 발연기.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뒤로 한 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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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야.
음. 너덜너덜. 안녕. 어, 맞아.
따라다라따.
너는 몇 시야, 막차? 너는?
미쳤나봐 진짜. 아 진짜.
위로. 한마디 해주시죠.
한마디.
네, 감사합니다. 저기 뒷모습이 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멋있는데요.
누나는 유튜브 다시 한번 생각해봐.
몰라보더라.
에이티면 그 나는 심장이 없어.
네, 이것까지. 오케이.
이것도 진짜 한여름에
나 에이트쇼 다 봤어. 너무 재밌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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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잖아.
어, 나 다 봤어.
어.
아, 이거 이건 아니야.
누군데 봐봐.
천우희 선배님.
일 화 때 나옵니다. 오케이, 들어갑니다.
아, 형 이거네. 그 이게 여기서 안 보이는 거. 정면에서 봐야 되는 거.
음. 이거 이거 나잖아.
아!
여 한여름에 씨.
어.
이것도 땅 엄청 밀렸겠네.
죽는 줄 알았어 그때 진짜.
<laughs> 와.
이것도 칠월이었어.
딱 일 년 됐구나.
이거 이 년 전. 아 이거 사, 이 년 전, 삼 년 전?
어?
응. 잠깐 나왔어.
음. 어, 소리가 상당히 크네요.
야,
어, 이거 소리가 상당히 크네요.
대박이다 진짜.
음.
스위트 보여줄까?
어.